자, 그렇습니다. 지드래곤 역공 시작입니다. 자, 뭐 다 아시죠? 마약 투약 의혹을 그동안 받아왔었던 지드래곤 씨 무혐의 처분 받았습니다. 오늘 기자회견에서 소속사를 통해서 이런 경고를 날렸는데요. 들어보시죠.
이제는 각자가 책임 있는 행동을 해야 할 때입니다. 오늘부터 12월 28일 자정까지 일주일의 시간을 드리고자 합니다. 인터넷상에 떠도는 악플, 허위사실 유포 등 권지용 씨의 명예를 훼손하는 모든 게시물을 삭제 및 정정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후에는 무관용 원칙에 따라 선처 없이 강력한 대응을 할 것입니다.
자, 지금 보신 저 회견 한 줄로 요약하면 딱 일주일 준다. 지워라. 선처 없다.
네. 자, 지드래곤 권지용 씨 무혐의 처분이 됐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터넷상으로는 많은 글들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아마 이것을 지우기에 또 유명한 또 연예인 또 가수다 보니까 사실 어떤 명예라든지 자신의 어떤 그 치명적인 부분들을 해소하는 방법은 스스로 자기가 쓴 글을 지우는 것밖에 없다라고 아마 소속사에서는 판단을 한 것으로 보입니다. 워낙 많이 이제 유포가 돼 있기 때문에. 그래서 뭐 법적으로 설명을 해드리면 쓰는 것도 물론이고요. 그 쓴 글을 갖고 우리가 복사 붙이기를 하죠. 댓글을 받아서 댓글을 쓰고 복사해서 쓰고 이것도 모든 게 이 허위사실 명예훼손죄가 될 수가 있습니다. 정보통신망법 위반이 될 수가 있고요. 욕설을 했다면 이게 모욕죄가 될 수가 있고요. 그 부분이 지금 문제가 될 수 있는데 일주일 시간을 주고 쓴 사람 자기 글 지워라 이렇게 경고를 했습니다.
자, 뿐만 아니라 마약 퇴치를 위한 어떤 재단을 설립하겠다.
내년에 이렇게 설립을 하겠다라고 했으면 내년에 사실은 새해 봄 되고 복귀도 하겠다라고 같이 발표를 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마약이 굉장히 많이 퍼지다 보니까 특히 청소년들 같은 경우 뭐 이게 잘못된 길인지도 모르고 그곳에 접어드는 그런 사람도 많이 있다라는 거고, 아시다시피 이렇게 급속도로 퍼지다 보니까 치료를 받고 싶어도 치료받기가 어려운 그런 상황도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을 돕겠다라는 것과 함께 저는 여기 약간 뼈 있는 말도 섞여 있는 것 같아요. 힘이 없고 약한 존재라서 억울한 일이 겪지 않도록, 그러니까 본인이 겪었던 일과 같은 일을 겪지 않도록 오빠나 형, 누나 같은 존재가 돼서 시스템적으로 도와주겠다, 그렇게 또 밝혔습니다.
예. 자, 이번 논란에서는 많은 언론 그리고 사건 반장도 자유롭지 못할 것 같습니다. 이 경찰 수사 초기 저희도 관련 소식을 전해드리면서 지드래곤 씨 입장에서는 수용하기 힘든 그런 내용을 전해드린 건 사실이기 때문이죠. 자, 지드래곤 씨와 그 팬분들에게 저희도 심심한 사과 말씀 드립니다. 자, 다음 이어가죠.
오토바이 넘어뜨리고 쌩입니다. 자, 이번에는 사방가족께서 제보해 주신 사건 영상 만나보시죠. 자, 취했는지 휘청휘청 호랑나비 춤을 추면서 걸어오는 남성. 자, 갑자기 길바닥에 야, 이자연, 네가 그렇게 잘났어. 자, 벽에 기댄 채 서 있는데, 자, 오토바이가 흔들, 흔들. 왠지 불안한데, 허리를 숙이고, 한참 괴로워하는데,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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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꽝! 예, 오토바이 쓰러졌습니다. 오토바이 빨리 세워야지! 는커녕 옆에 서서 얼굴을 저렇게 휴지로 닦더니, 아이, 또 던져, 그걸 또! 자, 야, 이자연, 너보다 나 더 예쁜 여자 만날 거야 하면서 저렇게 갑니다. 이자연 기자, 도대체 왜 저러고 사는 걸까요?
네, 저게 지난달 부산 부산진구에서 벌어진 사건인데요. 저 남성이 보시다시피 가게 앞에서 구토를 한 뒤에 세워져 있던 오토바이를 그대로 넘어뜨렸습니다. 이 때문에 오토바이가 크게 파손이 됐는데 저 오토바이가 가게 거였습니다. 그것 때문에 하루 동안 일단 영업을 못했고요. 저게 신형 오토바이였기 때문에 부품 공수가 잘 안 돼서 일주일 뒤에야 수리를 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저 CCTV를 보고 경찰 신고를 했습니다. 남성 찾았는데요. 사과는커녕 그거 원래 파손돼 있던 거 아니냐 이렇게 물어왔다고 합니다. 아니다, 수리비 150만 원 나왔다 얘기를 했더니 기억 안 난다고 발뺌을 했습니다. 돈 못 주겠으니까 법대로 하라는 입장인데 보험 처리도 못 해준다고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남성에 대해서 재물손괴 무혐의가 나왔다는 겁니다.
에?
이 경찰 설명으로는요, 고의가 아니기 때문에 처벌할 수 없다라고 했다는데 그런데 또 제보자 입장에서는 민사까지 가는 게 부담스러워서 너무 억울하고 고민인 그런 상황이라고 합니다.
아, 양 변호사님, 저도 오토바이 타는 입장에서 세상에 이거 진짜 방법이 없으면 이거 억울해서 어떻게 살아, 이거.
좀 어렵게 느껴지실 수밖에 없긴 한데요. 방법이 없는 건 아닙니다.
네.
그러니까 민사소송을 할 수밖에 없어요. 근데 이건 뭐 변호사를 선임할 만한 그런 사건은 아닌 거고 지금 영상이 명백하게 있고 저 남성의 얼굴도 아마 CCTV 확보가 됐을 거고요.
그러니까요.
수리한 부분도 법원이 보기에는 이 넘어진 것 때문에, 그러니까 지금 이 오토바이 왼쪽 부분이 아마 망가졌을 거 아니에요. 그런 것들이 나오면 이제 법원의 민원실에 가서 소액배상 청구를 직접 하실 수도 있거든요. 가서 청구를 하시면 그래도 조금 번거롭지만, 그리고 처음 해보신 일은 분명히 어렵겠지만 그냥 억울하게 겪는 것보다는 낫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자, 다음 이어가죠. 인도 길거리에서 성추행입니다. 여기서 인도는 나라 이름이 인도입니다. 자, 한 유튜버가 인도를 여행하던 중에 당황스러운 일을 겪었다는 거 오늘 하루 종일 화제가 되고 있죠. 영상 만나보시죠. 우리나라 유튜버가 인도 여행 영상을 저렇게 찍고 있는데 한 가게에 이제 들릅니다. 나마스테. 자, 그런데 그때 남성이 갑자기 가게 안에서 저렇게 튀어나오더니 갑자기 어깨에다 팔을 휙 올리네. 자, 유튜버 당황했어요. 빠이빠이 하면서 옆으로 휙 가죠. 자, 그런데 다시 그 남성 가게에서 저렇게 오더니 아이고, 목을 감았어 지금.
좀 선 넘네. 어깨 양손 올리고. 야, 유튜버는 막 서둘러 자리를 도망가듯 피합니다. 박 변호사님, 왜 저렇게 만져?
이상한 사람인데요. 자, 인도입니다. 인디아. 인도 여행 중에 지난 12일인데요. 이 유튜브 채널에서 지금 나왔던 영상입니다. 저렇게 처음 봤던 사람이 인도인인데 현지인 같은데 지금 유튜버한테 팔로 이렇게 어깨로 감싸거나 특히 막 조르는 모습의 모양도 지금 보입니다. 그래서 하면서 사실은 유튜버는 그 자리에서 그렇게 빠져나오긴 하는데 우리나라나 외국이나 똑같아요. 강제추행죄입니다. 접촉이 뭐 과하게 지금 접촉이 된 상황이기 때문에 그 증거가 그대로 남았잖아요. 마스크 없습니다. 인도는 그냥 얼굴 다 나옵니다.
없어요.
유튜브. 그래서 지금 현재 언론에 따르면 저 사람 체포됐다고 해요.
진짜요?
강제추행죄 뭐 같은 우리나라랑 같은 범죄가 될 거고요. 부적절한 신체 접촉을 했고 얼굴 그대로 나왔고요. 바로 잡히는 거죠. 검거된 상황입니다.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인도 누리꾼들이 저분한테 아우 제가 대신 사과할게요 뭐 이런 댓글도 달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자, 다음 이어가시죠. 반품 택배 내놨더니 들튀입니다. 자, 사방가족께서 제보해 주셨는데요. 식당에서 벌어진 황당한 사건 영상 만나보시죠. 한 남성이 식당 앞에 있던 상자를 저렇게 뒤적뒤적 포장을 뜯고요. 안에 있던 보따리를 저렇게 휙 들어 올립니다. 자, 일단 자리에 착석을 하더니 담배를 피고 있어, 그 와중에 또. 자, 그러면서 물건을 확인을 하는데 모르겠어요. 태평하게 저렇게 담배를 피며 어이, 형씨, 그래. 자, 하면서 잠시 후에 보따리를 들고 챙겨 들고 유유히 사라집니다. 자, 얼핏 보기에는 자기 택배를 뜯은 것 같은데 그랬다면 사건 반장이 안 나오죠. 자, 국룰 위반자, 바로 택배 도둑. 도대체 뭘 훔쳐간 겁니까?
네, 그 여성 속옷이었습니다. 저게 지난 8월 전북 완산구의 한 갈치 음식점인데 전날 식당 자체는 휴무였다고 합니다. 그런데 제보자인 업주가 그 택배를 반품하려고 식당 바깥에 내놨다는 거죠. 그런데 한 남성이 의자에 앉아서 담배를 피우더니 택배를 뜯어서 내용물을 본 뒤에 그대로 챙겨간 겁니다. 이 택배기사 연락을 받고 CCTV를 돌려보니까 저 장면이 잡혀 있었습니다. 그래서 경찰에 신고를 했는데요. 저 남성을 못 찾았습니다. 그 남성의 동선을 파악하지 못했다고 합니다. 이 제보자, 이 남성 찾고 있다면서 누군지 아는 사람 꼭 연락 바란다라면서 제보 주셨습니다.
박 변호사님, 찾을 수 있는 방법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똑같아요. 모든 건 똑같아요. 공개하면 되는데 뭐 법의 현행법 위반이니까 사실 쉽지 않습니다.
예. 저는 저 양반 얼굴을 봤습니다. 제가 본 얼굴을 그냥 여러분들에게 다 보여드리고 싶어요. 그러면 지금 한 5분 뒤에 잡힐 텐데. 자, 다음 이어가죠.
잃어버린 추억을 찾습니다. 자, 최근 온라인 커뮤니티에 올라온 너무 안타까운 참 글인데요. 이번에 사진으로 보시죠. 자, 커뮤니티에 공유되고 있는 사진입니다. 살려주십시오! 라는 제목으로 시작이 되는데 인천 계양역 도로 옆에서 노트북이 들어있는 가방을 분실하셨다는 거예요. 자, 가방 안에는 지난 16년 동안 일한 자료가 고스란히 담긴 노트북이 들어있었고, 자, 자신을 76 노인이라고 소개하면서 사람 살린다는 마음으로 제발 좀 돌려주십시오. 자, 게다가 가방에 있던 그 USB 속에는 아이고 세상에 사별한 아내와의 추억이 오롯이 다 담겨 있다는 겁니다. 자, 교수님. 다른 건 그렇다 쳐도 사별한 아내와의 추억. 아, 이건 진짜 어르신이 아마 백업을 해놓지 않으신 것 같은데, 아, 진짜 좀 돌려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저게 이제 사실 뭐 백업만 돼 있었으면 그래도 좀 괜찮은데 아마 백업이 안 돼 있는 것 같아요. 이 세상을 떠난 아내 사진이 있는 USB 그리고 이제 그 노트북이 든 가방을 분실했다. 이렇게 그 70대 남성의 글이 계양역 근처에서 이제 올라오기 시작을 했는데요. 지난 12월 8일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분이 아마 계양역에서 승용차에다가 뭘 이렇게 타는 과정에서 그 물건들이 들어있는 그 백을 옆에다 놓고 깜빡하고 그냥 가버린 모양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아마 지나가는 어떤 사람이 뭐 가방이 있으니까 뭐 들고 갔겠죠.
예.
그런데 이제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2년 전에 투병을 하다가 세상을 떠난 아내 사진이 거기 다 들어있다는 거예요.
아이고.
그 정말 그 뭐 다른 사람들은 별로 의미가 없지만 저분에게는 정말 뭐로 바꿀 수도 없는 그런 상황인데 그 이후에 계양역 인근에 한 10군데에다가 글을 붙였는데 13일이 지난 지금까지도 가방을 돌려받지 못했다라고 합니다.
아이고.
그래서 경찰에도 신고를 했는데 막 연락이 없고 그래서 뭐 가방 주운 사람 꼭 돌려주세요라고 하는데 혹시 그 가지고 있는 분이 점유이탈물 횡령죄에 해당이 될까 봐 걱정이 돼서 나타나지 않을 수도 있는데 만약에 그렇다면 지나가다가 뭐 이렇게 그 파출소 같은 데다가 뭐 이런 것 때문에 제가 놔두고 갑니다라고 하면 경찰이 끝까지 추적해서 아마 처벌을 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예.
돌려줬으면 좋겠습니다.
예. 꼭 좀 찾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인천 계양역 인근 도로에서 백팩을 주운 분들 꼭 좀 연락 좀 주시고요. 자, 다음 마지막 사연으로 가보죠. 사사건건 나대는 시누이. 아, 제목에서부터 뭔가 팍 옵니다, 진짜. 집단 지성의 판단을 또 받아보고 싶으시답니다.
네, 그 예전부터 사사건건 너무 얄미운 시누이 때문에 괴롭다는 올케의 사연입니다. 일단 이 남편보다 한 살이 많습니다, 이 시누이가요. 그런데 16년 전에 사연자 부부가 더 큰 평수로 이사를 가게 됐는데 이 먼저 요구하지도 않았는데 이 시누이가 먼저 내가 200만 원 보내줄 테니까 좋은 소파 사라 이렇게 나왔다는 겁니다. 그런데 사연자는 그렇게 좋은 소파 살 생각도 없었거든요. 근데 사준다고 하니까 일단 200만 원짜리를 결제를 했습니다. 그런데 준다던 그 200만 원을 안 주고 지금까지 감감무소식입니다.
참 얄미운데 이 일이 최근에 급 생각난 이유가 있었습니다. 그 남편의 여동생이 투병을 하다가 최근에 세상을 떠났는데요. 그 위독할 때 병문안 가서 병원비 보태라고 사연자 부부가 20만 원을 줬다는 겁니다. 그런데 장례식장에서 그 큰 시누이가 어떻게 고작 20만 원만 줄 수 있냐면서 다짜고짜 따지고 들었다는 겁니다. 형편에 맞게 나름대로 마음을 썼던 거고 또 그 집 애들 결혼할 때 축의는 몇백씩 크게 할 생각이었다고 하는데 이 소리를 듣고 나니까 그 옛날 그 소파 사건까지 떠올랐다는 겁니다. 이런 시누이랑 손절하고 싶은데 방법 없겠냐면서 이렇게 사반 가족분들께 의견을 물어오셨습니다.
그러시군요. 자, 기다리고 기다리셨던 Put Your Hands Up 타임 유튜브 JTBC 뉴스 채널과 사건반장 독립 채널에서 8천여 분의 우리 가족 여러분 함께하고 계신데요. 채팅창에 OX로 함께 참여해 보시죠. 먼저 사연자입니다. 형님 진짜 너무하세요. 그 200만 원짜리 가죽 소파. 저는 원래 패브릭 소파 사려고 했는데 형님이 돈 준단 말 믿고 가죽 질렀단 말이에요. 아, 근데 어쩜 그렇게 입을 탁 씻으세요? 아, 그렇게 약속도 안 지키던 형님이 작은 형님 입원하셨을 때 돈 20만 원 병문안 가서 준 거 가지고 왈가왈부할 입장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정말 기분 나쁘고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니네 집 오면 밥 너가 차려 먹어 동그라미. 아니 이럴 수가. 아, 좋습니다. 이 구도 좋습니다. 자, 다음 시누이 형님입니다. 와, 대박. 진짜 어안이 벙벙거리네 진짜. 이봐 올케. 아니 야 이자연, 가죽 소파값 깜빡할 수도 있지. 어? 그리고 가죽으로 산 덕에 너 16년째 지금도 쓰고 있잖아. 본전 다 뽑은 거야. 세상에 어쩜 그리고 올케. 그리고 솔직히 오늘 내일 해서 우리 동생 상희 병문안 가서 20만 원 준 거는 그건 무슨 말로도 용납이 안 돼. 상희네 애들 결혼할 때 당신이 얼마 축의를 할지 그건 그때 가봐야 하는 거지. 아주 웃겨. X. 박 변호사님부터 갈까요?
약간 논리적으로 좀 봤을 때 이 220 이게 두 개지 사건이 지금 중복돼 있는데 200 사건에서 소파를 사라고 하면 준다 그랬잖아요. 받고 샀어야죠. 말만 듣고 하는 거는 조금 경솔했지 않나.
아, 그러고 보니까 말이죠. 변호사님 두 분은 X.
의사 표시가 이렇게 이 합치가 돼야 돼요. 계약이 되려면. 근데 줄게 사라 오케이 하면 돈 받으면 되는데 안 하고 했던 그 부분이 조금 저 걸리고 또 그거를 또 20만 원으로 등가하기는 어렵습니다. 이건 속내를 알 수가 없거든요. 그 시누이 입장에서는. 그래서 저는 얄밉고 뭐 지금 표현이 나댄다고 표현했지만 그런 측면이 충분히 있긴 있지만 우리 제보자 측도 100% 잘했다고 보기 좀 어려워서 조금 더 확실하게 했었으면 하는 아쉬움 때문에 X를 들었습니다.
자, 이 <laughs> 변호사 두 분. 자, 양 변호사님.
저는 사실 시누이가 잘한 건 하나도 없다고 생각을 해요.
네.
다만 이제 이런 정도의 갈등은 시댁과의 관계가 있었을 때 시누이 있는 집안에서 이 정도는 늘 들어왔던 얘기 같아요.
아, 진짜.
그러니까 이 정도도 없이 정말 원만한 <laughs> 시누이 관계를 저는 들어본 적이 별로 없어요. 오히려 그냥 원만한 데가 이상할 정도로 티격태격, 특히 금전 문제가 섞이면 항상 그렇거든요. 앞으로 금전 문제는 아예 관여를 안 했어요. 그 부분만 손절을 하시되 관계까지 끊을 필요는 없지 않을까 하는 정도에서 시누이 잘했다는 건 아니고요. 금전 관계 이런 것만 안 하시고 나머지는 어쩌겠습니까? 그렇습니다. <laughs> 예.
박 변호사님 잡히고 있습니다, 지금. 아, 예. 일단 돈 관계만, 돈 문제만, 돈 거래만 하지 마라. 아, 하지만 인간관계는 끊지 마라. 이런 말씀하셨고요. 자, 오 교수님.
일단 이제 시누이라고 하는 명사에 나댄다라고 하는 그 형용사와 사사건건이라고 하는 이 부사가 결합을 하게 되니까 이것이 굉장히 심상치 않아요.
아, 진짜.
예, 벌써 이제 그 워딩 자체가. 근데 뭐 친정에 오면 꼼짝도 안 하고 뭐 밥 차려 먹는 거 뭐 이런 거는 가끔씩 있을 수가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오지랖 넓게 내가 돈 줄 테니까 비싼 거 사라 이렇게 해가지고 한 그것도 사실은 윗사람으로서는 그게 잊어버릴 수가 없는 그런 사안이거든요. 그것도 이제 그 윗사람으로서는 잘못한 것 같고, 그리고 이제 그 이 시누이의 입장에서는 자기 올케가 거기에다가 20만 원을 하던 얼마를 하든 간에 사실은 이제 이미 결혼을 하고 난 이후에 그 사람들이 어떤 식으로 부조를 하거나 또는 뭐 조의금을 낸다든가 하는 그것에 대해 가지고 문제를 갖다 삼으면 인간관계가 상당히 나빠질 수밖에 없는 그런 사안이기 때문에 뭐 이렇다고 해서 완전히 뭐 손절까지는 저도 거기는 동의를 하는데, 그러나 이런 그 상태를 계속적으로 태도를 견지를 하게 되면 사이가 나빠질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우리 가족 여러분들은 뭐라고 하시나요?
네, 김혜경님, 저희 손위 7살 위 시누이 카드 빌려가서 냉장고 할부 8개월 결제하고 한 달 내고 나몰라라 했습니다. 이거 큰일, 보통 일 아닙니다.
진짜 짜증난다, 진짜.
하셨고요. 김도현님, 무슨 방법을 찾습니까? 그냥 손절하시면 됩니다. 하셨습니다. 김은주님, 한 번 참으면 계속 참아야 합니다. 참지 마세요. 하셨고요. 다만 이여진님만은 그 소파 사건이랑 부의금 사건은 좀 따로 생각하셔야 할 것 같아요. 이런 의견도 주셨습니다.
그렇군요. 와, 진짜 8개월 할부를 긁고 한 달 내고 그냥 나몰라라. 야, 너무하십니다, 진짜.